요즘 사람들이 실제로 선택하는 건 다릅니다. 검증된 반응과 꾸준한 판매로 고른 세 가지입니다. 3위 제품입니다. 은근한 인기와 높은 만족도를 가진 제품이에요. 2위 제품입니다. 데이터가 뒷받침하는 인기템입니다. 1위 제품입니다. 이유 있는 1위, 선택이 모든 걸 말해줍니다. 영상에서 다룬 제품은 모두 필터링 과정을 거쳤습니다. 트렌디하면서도 실용적인 제품 위주로 구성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평가가 유지되는 제품이 진짜입니다. 제품을 비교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결국 실사용자 리뷰입니다. 고민을 줄여주는 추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실제 리뷰에서 자주 언급되는 장점들을 참고해보세요. 지금 소개한 제품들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선 지속력 있는 인기템입니다. 비슷한 제품 중에서도 유독 반응이 좋은 제품만 추려 소개해드렸어요. 가격과 기능, 리뷰 반응까지 종합해 확인하실 수 있도록 구성했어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제품들을 찾고 계시고 반응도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가성비를 따질 때 가장 참고할 수 있는 자료가 누적된 리뷰죠. 다음 영상에선 또 다른 카테고리의 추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 이 제품은 리뷰 수와 별점 모두에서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리뷰를 읽어보면 제품의 진짜 장단점을 알 수 있어요. 단순히 판매량만이 아니라 리뷰의 질과 만족도를 모두 고려했습니다. 소비자 리뷰는 가장 강력한 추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리뷰 수만 많고 내용이 없는 제품은 제외했습니다. 구매 전 참고할 만한 실질적인 지표를 중심으로 구성했어요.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